안녕하세요, IoT 마스터 오브리입니다. 나도 색상 변하고 불의 밝기가 조절되는 IoT 조명을 하고 싶었는데 셀프로 하기에 좀 힘들고 비용도 좀 부담스럽고 부분 공사를 하자니 좀 아깝고 이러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셨습니다. 다운라이트를 아주 편리하게 IoT 조명으로 바꿀 수 있는 아카라의 신제품 다운라이트 티투를 소개합니다. 다운라이트 티투고요. 다른 것보다 굉장히 주의하셔야 될 게 육십 도짜리 다운라이트입니다. 이십사 도, 삼십육 도, 육십 도 세 가지가 있는데 이십사와 삼십육은 각도 조절이 되므로 벽을 쏜다거나 오브제를 비추려고 하시면 스포트라이트 형태의 이십사 도나 삼십육 도를 구매하시고, 이 육십 도짜리는 각도 조절은 안 되는 타입이니까 꼭 주의해서 구매하셔야 합니다. 이백이십에 이백사십 볼트. 기존 IoT 조명들이 대부분 디씨 이십사 볼트, 삼십육 볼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드라이버, 컨버터, 에스엠피에스 등등 줄줄이 연결해서 구매했어야 되는데 이 제품은 일체형이므로 여기 다 같이 들어있습니다. 셀프 설치하기 편하시겠죠? 십 와트로 꽤 높은 와트수를 자랑하고요. 이렇게 에스엠피에스 드라이버 일체형으로 되어 있으므로 일반 조명 설치하듯이 이백이십 볼트 연결하면 우리 집 조명이 바로 IoT 조명으로 바뀝니다. 설치하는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고급 조명일수록 이 지지대가 상당히 부드러우면서 튼튼합니다. 저렴한 조명을 사면 이게 너무 빡빡해서 설치할 때 부서지거나 너무 부드러워서 고정이 잘 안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, 이 조명은 당연히 금액대가 좀 있으므로 절곡도 많이 되어 있고 강도도 상당히 부드러우면서 튼튼합니다. 하지만 너무 세게 하시면 이렇게 흠집이 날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요즘 조명답게 이렇게 트림이 짧게 나오고요. 씨오비의 움푹형 다운라이트입니다. 등 타공은 약 칠십오 밀리미터고요. 외부 트림까지는 약 팔십오 밀리미터, 높이는 브라켓 전선류까지 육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므로 구축도 잘하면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, 신축도 아주 편안하게 들어갈 거고요. 일단 에스엠피에스 드라이버가 다 일체형이므로 설치가 아주 편하다는 게 장점입니다. 설치하면 불빛이 어떤지, 그리고 아카라에서 나오는 다른 고급형 다운라이트와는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
어떠신가요? 아카라의 신제품 다운라이트 t two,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죠? 연색성, 디자인, 휘도도 꽤 좋은 편이지만 무엇보다 가장 좋은 점은 설치 난이도가 급격히 낮아졌다는 점입니다. 내 방 정도만 혹은 거실 정도만 IoT 조명을 하고 싶었는데 전선 배선부터 큰 공사를 해야 하고 비용도 비싸고 설치가 어려웠던 분들에게는 설치 난이도가 확 내려가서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. 그냥 이백이십 볼트만 연결하면 되니까 손재주가 조금 있는 분들, 특히나 신축 같은 경우는 이미 다운라이트가 많이 있으므로 조명만 바꾸고 세팅만 하시면 금세 우리 집 조명이 스마트 조명으로 바뀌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단 주의하실 점은 예전 방식으로 에스엠피에스, 드라이버 같은 걸 쓰시면 평균적으로 IoT 조명 여덟 개, 열 개 정도를 연결하실 수 있는데 이 조명은 하나하나 따로따로 달려있는 거나 마찬가지이므로 허브에 등록하실 때 허브 개수를 조금 넉넉히 주셔야 합니다. 부분 공사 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으시겠지만 집 전체를 만약에 티투로 계획하고 계신다면 허브 하나당 아카라 디바이스 최고 연결 개수는 백이십팔 개지만 실제 권장 개수는 오십 개 정도거든요. 다운라이트로만 전부 다 집 전체를 꾸밀 경우 칠십 개가 넘게 들어가므로 다른 여러가지 센서, 도어 락, 스위치 등등까지 계획하고 계신다면 허브를 두세 개 정도 구매하셔서 여유있게 연결하셔야 버벅임, 팝콘 현상이 훨씬 덜하니까 참고해서 조명 계획을 잘 세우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영상으로 아카라의 새로운 다운라이트 티투를 알게 돼서 유익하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궁금한 제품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선을 다해 다 구매해서 리뷰해보겠습니다. 전 다음번에 더욱 신기한 제품, 다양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IoT 마스터 오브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